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구독자님들께 굉장히 좋은 피드백을 받았던 브랜드 가성비 남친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번엔 한 브랜드가 아닌 여러 브랜드의 가성비 제품을 초이스해서 호불호 없는 코디들을 다양한 스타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럼 호불호 없는 브랜드 가성비 남친룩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varsity 자켓을 활용한 캐주얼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varsity 크루 자켓 네이비 색상과 화이트색 하프넥 니트 위에 오버핏 스트라이프 셔츠 블루를 매치했고, 팬츠는 바이프 데님 팬츠와 반스 스니커즈를 매치해줬습니다. 전형적인 네이비 색상의 varsity 자켓 디자인 안에 스트라이프 셔츠와 반목 폴라를 매치해주었는데요. 겨울에는 반목 폴라와 셔츠를 레이어드함으로써 보온성도 주면서 넥 부분에 스트라이프로 포인트를 줘서 심심하지 않는 varsity 자켓 코디를 연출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네이비 톤을 활용해서 팬츠는 바이프 데님 팬츠를 매치해줘서 코디의 안정감을 더해줬습니다. varsity 자켓을 캐주얼하고 남친룩스럽게 입고 싶을 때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두 번째 코디는 양털 코치 자켓을 활용한 캐주얼 남친룩입니다. 상의는 다이아 양털 코치 자켓 브라운과 하프넥 니트 아이보리 색상을 매치해줬고, 하의는 바이프 데님 팬츠와 독일군 슈즈를 매치해줬습니다. 가을겨울 남친룩 코디에 빼놓을 수 없는 색상이죠. 브라운 색상의 아우터에 이너와 바지의 톤을 맞춰줘서 매치했고, 신발까지 색감을 맞춰줘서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는 색상을 보여줍니다. 브라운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따뜻함을 데님과 매치한 전형적인 캐주얼 남친룩입니다. 세 번째 코디는 양털 카라 숏패딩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상의는 옥스포드 오버핏 스트라이프 셔츠 블루 색상에 플래니 맨투맨 그레이 색상을 레이어드해서 입어주고 어반 숏패딩 네이비 색상을 매치해줬습니다. 하의는 비기닝 데님 팬츠를 롤업해서 포인트를 주고 뉴발 구구삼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룩북을 준비하면서 가격적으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숏푸퍼입니다. 이번 코디는 전체적으로 네이비 톤과 그레이 색감으로 tone on tone을 매치했고, 이너를 맨투맨과 스트라이프 셔츠를 매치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욱 살린 코디입니다. 팬츠도 롤업 포인트를 줘서 커여운 포인트와 함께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숏푸퍼 룩입니다. 네 번째 코디는 양털 카라 숏패딩 카키 색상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아이보리 색상의 하프넥 니트에 어반 숏패딩 카키 색상을 매치했고, 하의는 바이프 데님 팬츠와 독일군 슈즈로 매치해줬습니다. 사실 이 코디는 코디의 설명이 딱히 필요 없는 베이직한 느낌의 남친룩입니다. 카키 색상의 숏푸퍼와 데님 팬츠를 톤을 맞춰줘서 코디를 해줬고, 카라 포인트의 색상과 하프넥의 색상, 신발의 색상 포인트를 연결해줘서 안정감을 준 베이직한 코디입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입기 좋고 겨울에는 위에 아우터를 하나 더 입어주셔도 괜찮은 룩입니다.
다섯 번째 코디는 양털 카라 숏패딩 검정 색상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검정색 하프 neck 폴라 니트 위에 어반 숏패딩 검정 색상을 매치해줬고 하의는 추로스 코듀로이 밴딩 팬츠 베이지 색상을 매치해줬습니다. 슈퍼퍼가 워낙 마음에 들어서 색상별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번 룩은 전체적으로 베이지 and 블랙 느낌으로 두 가지 컬러로 매치해봤습니다. 양털카라의 색감과 소재감을 팬츠와 맞춰줘서 포인트를 줬고 roll-up을 해줘서 아메카지 한 스푼 정도 들어간 느낌으로 코디한 캐주얼 룩입니다. 간편하면서도 색감 포인트가 과하지 않아서 daily하게 입기 좋은 코디입니다. 여섯 번째 코디는 엠에이원 자켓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퓨리 엠에이원 자켓 검정색과 에즈 아노락을 매치했고 하의는 로우키 밴딩 조거 팬츠 블랙 색상에 덩크 범고래를 매치해줬습니다. 엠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후드 neck으로 inner를 포인트로 주는 경우가 많은데 에즈카톤의 엠에이원은 neck 부분에 시보리가 포인트가 있어서 아노락을 활용해서 inner에 포인트를 줬습니다. street한 무드로 코디하기 위해 아노락의 로고 포인트와 밴딩 벌룬 팬츠와 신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엠에이원 자켓과 아노락 조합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조합이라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코디는 엠에이원 자켓 카키 색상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제제카라 맨투맨 오트밀 색상의 퓨리 엠에이원 자켓 카키 색상을 매치하고 하의는 제제라운드 sweatpants 오트밀 색상의 ugly shoes를 매치했습니다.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밝은 톤의 카키와 오트밀 컬러가 굉장히 오묘하게 잘 어울리지 않나요? 남성들보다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색상 조합인데요. sweat setup 위에 엠에이원 자켓을 살짝 걸치기만 해준 룩이어서 간편하게 입기도 좋은 룩입니다. 그리고 밑단이 crop하지 않는 자켓들을 입을 때는 two-way 지퍼라면 저런 식으로 밑단에 포인트를 줘서 inner 색감이 살짝씩 드러나게 코디해주는 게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색감 포인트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룩입니다. 여덟 번째 룩은 fishtail 자켓 그레이 색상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하비스트 후드 티셔츠 그레이 색상에 에즈카 fishtail 그레이 색상을 매치했고 하의는 비기닝 데님 팬츠에 뉴발 구구삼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코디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회색 후드 집업과 흰색 티셔츠 그리고 데님 이 세 가지 조합에 아우터는 아무거나 입어주시면 웬만한 겨울 아우터 코디는 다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밝은 톤의 그레이 fishtail 자켓을 매치해서 호불호 없이 입을 수 있는 basic한 코디를 연출했습니다. 코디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inner 조합을 참고해주시면 코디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홉 번째 룩은 체크 패턴의 패딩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흰색 half neck 니트에 시티크루 맨투맨 그린 색상을 layered하고 뮤체크 점퍼 라이트 카키 색상을 매치했고 하의는 코듀로이 밴딩 팬츠에 흰색 스니커즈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이 코디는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룩인데요. 지난 패딩 코디 영상에서 체크 패턴 패딩을 입어봤는데 포인트를 줄 수도 있고 색다른 느낌이어서 이번에도 체크 패턴을 준비해봤습니다. 라이트 카키 색상의 밝은 톤이어서 얼굴이 하얗신 분들께 잘 어울릴 만한 색감 포인트고요. inner는 카키 색상과 tone on tone을 해주고 팬츠는 패딩과 tone in tone을 해준 조합으로 코디해줬습니다. 포인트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합한 패딩 룩입니다.
열 번째 룩은 베이지색 터틀 숏 패딩을 활용한 코디입니다. 상의는 밀크믹스 플리스 아노락 위에 몬스터 덕다운 파카를 입어줬고 하의는 크림 팬츠와 컨버스 하의를 매치해준 룩입니다. 가을에 언급해드렸던 이번 이너 아이템으로 터틀넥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아노락 디자인의 터틀넥을 이너로 매치하고 패딩을 걸쳐주시면 넥 부분에 포인트도 줄 수 있으면서 보온성까지 얻을 수 있는 코디가 됩니다. 패딩과 팬츠를 tone on tone 해주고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안정감을 주는 패딩 룩입니다. 열한 번째 룩은 양털 코치 자켓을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피에스 파인더 후드 티셔츠에 아우터를 다이아 양털 코치 자켓 블랙을 매치해주고 하의는 윈터 코튼 밴딩 팬츠 카키 색상과 커스텀 슈즈 블랙 색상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블랙과 카키 조합은 말해뭐해 호불호 없는 색상 조합인데요. 이너를 회색 후드 티셔츠로 매치하고 카라가 있는 양털 코치 자켓을 매치해줘서 따뜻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주고 카키 색상의 팬츠를 매치해서 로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색상과 디자인적으로 베이직하면서 호불호 없는 조합이어서 누구나 간편하게 입기 좋은 남친룩 조합입니다. 열두 번째 룩은 후드 점퍼를 활용한 룩입니다. 상의는 프린 모헤어 스트라이프 니트 블랙 색상과 비스트 후드 점퍼 블랙 색상을 매치했고 하의는 스콘 벌룬 팬츠에 뉴발란스 구구삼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후드 집업이지만 누빔이 되어 있는 점퍼류의 후드 집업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어서 픽하게 되었는데 오버한 느낌으로 아우터로 입을 수 있어서 좋았던 후드 점퍼입니다. 요즘 니트류 중에서도 모헤어가 핫한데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포인트를 줘서 이너에 포인트를 줬고 하의는 벌룬 팬츠로 마무리해줘서 핏감에도 포인트를 줬습니다. 약간 딥한 룩이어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룩이지만 편하게 입기 좋은 겨울 룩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브랜드의 가성비 아이템으로 여러가지 스타일의 룩을 보여드렸는데요. 겨울 아이템이지만 가격적으로 착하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아이템들만 픽해서 코디를 만들어봤습니다. 쉽게 할 수 있는 룩들이기 때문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추워지기 전에 또 새로운 가성비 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